이번에야말로 발할라로 가버릴 것 같은데. 터보 기억해줘! 발할라로! 으악! 만우절 기념 체험 차량 OVR 1000 SMART 포투 2012년 이벤트 공지를 봤는데 OVR 1000이라는 이름이 앞에 붙었더라고요. 그게 뭔 소린가 했는데 제가 웬만하면 이 차량 수치를 안 보거든요. 제가 운전하다가 헷갈릴 것 같아서 일부러 안 보는데 수치가 전부 1000입니다. SS 클래스예요. 뭐 애초에 저런 수치가 진짜일지는 뭐 믿음은 안 가지만 먼저 외형을 좀 살펴볼게요. 뭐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아요. SMART 포 2랑 차량 색상이나 데칼 뭐 그런 거 전부 없고요. 제가 전에 리뷰했었던 C클래스 4 2랑 다른 게 전혀 없습니다. 유일하게 다른 건 클래스가 SS 클래스라는 것과 그리고 수치가 전부 1000으로 돼 있다는 건데요. 뭐 실제로 전부 1000이 아니더라도 아마 S클래스 정도급으로 약간 개그 차량으로 컨셉으로 해서 만들었을 것 같은데, 만약에 진짜 S클래스 정도의 수치가 나온다면 이 차는 진짜 개그 차량이 될 것 같습니다. 거의 핀볼의 그 공처럼요. 통통 튀기고 막 회전하고 아마 그럴 거예요. 이 휠베이스가 너무 짧아서 아마 그 수치를 받아들이기가 힘들 겁니다. 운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엄청 괴로울 거예요. 막 팽이처럼 돌걸요? 뭐 인게임 내에서도 뭔가 다른 임팩트나 이런 것도 없네요. 그냥 SMART 포 2예요. 출발. 오, 가속. 예, 아우, 예. 아, 핸들링이, 아, 뭐야 이게. 야! 뭐 이딴 걸 만들었어. 좀 돌아라, 돌아라, 돌아, 야! Oh my god! 우와! 어우, 내가 생각한 건 이런 괴로움이 아니었는데. 관성 넣기가 엄청 힘들어요. 그리고 핸드브레이킹도 거의 안 먹히다시피 해서, 엽! 한 번 안 도네. 이런. 아, 예, 터보는, 7단에 285, 한 290 나오나봐요.
오, 그래요. 이렇게 차라리 완만한 코너는 그나마 나은데, 최고 속력은 일단 빠른 것 같은데 한번 여기서 테스트를 해봅시다. 이번에야말로 발할라로 가버릴 것 같은데. 터보 기억해줘! 발할라로! 으악! 아니, 안 돌아. 차가 안 돌아. 넥스나, 이게 차야? 이게 차야, 넥스나? 어? <laughs> 진짜, 씨. 아니, 이 차는 이렇게 달리면 안 돼요. 끔찍하다, 진짜. 설마, 이게 차야? 어? 이게 차냐고. 후륜구동인데 왜 언더스티어가 나? 이 트랙 달리기 전에 선언할게요. 여기서 이 차는 팽이가 될 겁니다. 아니면 핀볼공이든. 알게 뭐예요. 가속력은 끝내주네요. 전기 모터가 엄청나게 돌아가는 소리가 들려요. 요, 오, 아니, 너무 빡세잖아. 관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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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성. 으아, 빡세. 오, 아, 세상에. 터보 게이지 모을 신용도 못했죠. 아, 안 돌아. 핸들링이 진짜 끔찍해요. 아, 근데 적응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코너가 몇 개 안 돼가지고, 아, 이거 너무 감속됐다. 이거는 실패한 코너링이에요. 아, 여기가 문제인데. 야, 파랄라. <laughs> 아, 간만에 한 바퀴 돌았어요. 아, 정확히는 180도지만. 아니, 쪽팔릴 틈도 없어. 어떻게? 아, 안돼. 야, 오, 아, 실패했어요. 얘 가속력이면은 글쎄요, 110, 120 이 정도는 밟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. 아, 너무 실속된다. 제가 그만큼 쫄았다는 거죠. 마지막 터보 게이지도 차 있고 관성 넣고, 야, 뭐야? 오, 뒤에 뭐야? 290, 300, 300, 아, 21초 96. 그렇게 엉망진창으로 돌았는데 이 정도 기록이 나오네요. 아, <laughs> 이게 무슨, 그냥 그 개그차 만들었다고 밖에는 생각이 안 드네요. 일단 순수하게 평가를 위해서 최소한으로 타봤습니다. 트랙당 한 바퀴씩.
최고속력, 가속력, 니트로, 터보 전부 끝내줍니다. 한 340까지 밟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거리만 된다면요. 심지어 핸드브레이크도 좀 약해서 그렇지, 아니 잘못 들었네. Wrapping차. 핸드브레이크가 좀 압력이 약해서 그렇지 쓸만해요. 단순히 차의 문제점은 핸들링, 그러니까 스티어링 휠을 감는 속도에 문제가 있어요. 저는 옵션 값이 전부 높으니까 스티어링 휠 감는 속도도 굉장히 빠를 거라고 생각해서 당연히 언더스티어가 나는 거라고 생각했는데, 생각해보니까 이 차는 rear 엔진, rear wheel 구동이에요. 그러니까 후륜 구동이란 거죠. 그렇다면 슬라이드가 나오거나 oversteer가 나와야 되는데 그렇질 않았죠. 안 꺾였잖아요. 그러니까 이 차는 대체 어느 옵션이 높아진 건지는 전혀 알 수가 없지만 일단은 스티어링 휠을 감는 속도에 문제가 있다고 저는 판단됩니다. 근데 이거 옵션 타협하면은 의외로 달리기 재밌는 차일 것 같아요. 성능이 그만큼 빠방하니까요. 그런데 5회밖에 못하니까 연습하다가 그냥 끝나버리면은 마음이 상하기 때문에 저는 딱히 그렇게 집중해서 타보고 싶진 않네요. 넥스나 웃겼다. 이번 만우절 뭔가 웃기는 일 있었을 것 같은데 막 골 때리는 사건 사고 이런 거 많았을 것 같은데 의외로 안 들리네요. 하긴 월요일 뉴스 켜봐야 알 것 같지만 아무튼 오늘도 어김없이 이 시간이 돌아왔네요. 여러분 축하드립니다. 월요일 일과의 절반을 끝내셨어요. 박수! 이 기세로 남은 일과 끝내서 월요일을 해치워버립시다. 아니, 버텨봅시다. 제 영상이 재밌으셨거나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또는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 그래서 이 채널의 투자자가 되셔서 우리 재밌는 채널 아름답게 가꿔봅시다. 저는 그럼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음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그때까지 안녕.